정말 믿을 수 있는 획기적 전국 최저가, 전국 어디든 선택은 나우다이렉트 커피머신 렌탈입니다. 1533 9502 지금 바로 전화주세요. 안녕하십니까, 나우다이렉트 렌탈입니다. 커피머신을 우리 사무실에 설치할까, 아니 커피머신을 우리 식당에 설치할까를 고민하시는 분들은 이번 영상에 주목하십시오. 나우다이렉트 커피머신 렌탈을 선택하시면 여러분이 신경 안 써도 되는 그런 부분까지 신경 쓸 필요가 없습니다. 따라서 전화만 주시면 저희가 시작부터 끝까지 모두 관리해 드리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나우다이렉트 커피머신 렌탈의 렌탈 방식에 대해서 한번 살펴볼게요. 크게는 두 가지로 나눌 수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커피머신만 렌탈하고 원두를 구입하는 방식. 그 다음 두 번째는 무상 렌탈 방식입니다. 원두량 사용량이 많은 식당이나 사무실에서는 일정량을 주문하시면 커피머신 렌탈은 무상으로 할 수 있는 그런 시스템입니다. 자, 우리 사무실이 원두, 믹스나 커피 사용량이 적다 그러면 렌탈 A 방식을 선택하시고, 많다, 사용량이 많다 하실 때는 렌탈 B 방식을 선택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세부적으로 한번 살펴볼게요. 먼저 원두 커피 머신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원두 커피 머신, 믹스 커피 머신 동일하게 렌탈 A 방식은 렌탈료가 월 25,000원입니다. 저렴하죠. 전국 최저가를 자부하는 업체입니다, 저희는. 자, 그러면 월 25,000원만 내면 원두는 어떻게 구입합니까? 원두는 저희 나우 다이렉트에서 제공하는 원두를 구입해서 쓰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저는 원두를 다른 인터넷에서 구입하겠습니다 할 경우에는 또 어떻게 해야 될까요? 그럴 경우에는 월 렌탈료를 조금 더 내시면 그렇게도 가능합니다. 하지만 저희 나우 다이렉트에서 제공하는 믹스나 원두 또한 최저가이기 때문에 저는 저희 나우 다이렉트 원두를 사용할 것을 적극 추천하고, 렌탈 A 방식을 통해서 저렴하게 머신도 렌탈하면서 저희 업체에서 저렴한 원두와 믹스를 구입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원두는 500g, 그 다음 470g 두 가지 종류가 있습니다. 원두는 11,000원, 한 봉지당 11,000원이고, 믹스 같은 경우는 700g 한 봉에 6,000원에 제공하고 있기 때문에 전국 최저가라고 저희는 자부하고 있습니다. 렌탈 B 방식에 대해서 설명해 드릴게요. 무상 렌탈 방식입니다. 렌탈 B 방식은 일정량의 원두나 믹스를 사용하시면 커피 머신이 무상으로 제공되는 렌탈 방식이 되겠습니다. 세부적으로 한번 살펴볼게요. 렌탈 B 방식 중에 먼저 원두 커피머신 렌탈 B 방식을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원두 머신 같은 경우는 5봉, 6봉으로 나눌 수가 있습니다. 먼저 5봉을 의무적으로 구입을 해서 사용하실 경우에는 월 75,000원을 내시면 매달 5봉씩 저희가 제공하는 시스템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앞서 제가 6봉지는 뭡니까? 6봉지 경우는 사은품을 드리는 렌탈 C 방식입니다. 사은품은 저희가 커피머신 하부 테이블을 드리거나 혹은 텀블러, 고퀄리티의 텀블러를 저희가 사은품으로 드리고 있으니까 렌탈 B 방식, 렌탈 C 방식 중 내가 원하는 무상 렌탈 방식을 선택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믹스 커피머신 렌탈 B 방식, C 방식 한번 살펴볼게요. 믹스 커피머신 같은 경우는 원두 6봉지, 8봉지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먼저 렌탈 B 방식은 원두 6봉지를 매달 55,000원을 내시면 무상으로 머신도 사용하면서 자유롭게 6봉지만 매달 사용하면 되는, 의무적으로 사용하면 되는 렌탈 방식이 되겠고, 렌탈 C 방식은 앞서 원두와 마찬가지로 사은품을 제공하는 방식입니다. 매달 믹스 8봉을 사용하시면 월에 66,000원을 내시면 추가되는 믹스는 매 한 봉지 6,000원에 똑같이 구입하시면 되는 방식이 되겠습니다. 자, 어떻습니까? 복잡하다면 복잡할 수 있고 간단하면 간단할 수 있습니다. 제가 정리해 드릴게요. 원두 사용량이 적다면 렌탈 A 방식을 선택하십시오. 원두 사용량이 많다면 렌탈 B 방식을 선택하십시오. 렌탈 A 방식이나 렌탈 B 방식이나 추가적으로 구입하는 원두나 믹스의 가격은 동일합니다. 원두 11,000원, 믹스 6,000원. 자, 렌탈 B 방식 같은 경우는 원두 사용량이 많은 경우에 사용하는데, 원두 같은 경우는 저희가 5봉지를 사용할 경우 매달 75,000원 내시면 되고, 6봉지를 사용할 때는 85,000원 내시면 됩니다. 믹스 커피머신 렌탈 B 방식 같은 경우는 믹스는 6봉지, 렌탈 B 방식은 6봉지를 의무적으로 사용하시면 되고, 렌탈 C 방식, 믹스 렌탈 C 방식은 8봉지를 매달 사용하시면 되는 렌탈 방식입니다. 마찬가지로 추가적으로 구입하는 믹스는 한 봉지 6,000원에 제공하고 있으니까 전국 최저가를 자부하는 그런 가격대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떻습니까? 나우 커피머신 렌탈 선택하십시오. 여러분이 신경 안 써야 되는 부분까지도 저희가 신경을 써 드리겠습니다. 선택은 나우다이렉트 커피머신 렌탈입니다. 감사합니다.